지금부터 신입생 여러분들께 숭실대학교 캠퍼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문화관입니다. 문화관은 학생들의 과학교육을 위해 다양한 실험 기자재와 기계시설을 갖춘 건물입니다. 건물 앞에는 잔디에 앉아 휴식할 수 있는 돌계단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숭덕경상관입니다. 경영대학 학생들과 경제통상대학 학생들이 이용하는 건물로 건물 내부 3층에는 학생들을 위한 스터디룸이 조성되어 있고 2층에는 달콤슈라는 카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백마관과 교육관입니다. 백마관에는 다양한 강의실과 교수 연구실이 있고 숭실대학교 축구부의 숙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교육관은 제136 학군단의 본부 건물로 사용되며 군사교육이 병행되던 1970년대 대학 캠퍼스의 상징적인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관 옆에는 벤처 중소기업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분야의 인재를 집중 양성하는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학생회관입니다. 학생회관은 대학생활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학생회관 4층에는 서점과 생협 편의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 안쪽에는 숭실의 명물 요거바라를 즐길 수 있는 카페 아름다운 세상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에는 공연장인 블루큐브가 있고 1층과 2층에는 밴드부, 운동동아리 등 다양한 동아리방이 있습니다. 학생회관 맞은편에는 베어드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신 설비를 갖춘 자연과학대학의 실험실과 연구실이 입주하고 있으며 대학 본부 사무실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베어드홀 맞은편 중앙광장에는 백마상이 있습니다. 백마상의 중간 부분이 끊어진 것은 1938년 일제강점기 당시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자진 폐교했던 숭실대학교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상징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진리관과 조만식 기념관입니다. 두 건물은 인문사회 계열의 학생들이 이용하는 건물로 서로 이어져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만식 기념관 1층에는 카페와 숭실포레스트라는 스터디 공간이 있습니다. 조만식 기념관 입구 우측에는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주로 동기들과 가볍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됩니다. 조만식 기념관 2층에는 생협 편의점이 있습니다. 편의점 앞쪽으로도 공부할 수 있는 여러 테이블들이 있고 바로 위층인 3층에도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 공간이 존재합니다.
조만식 기념관 옆에는 신양관이 존재합니다. 신양관 1층에는 우리은행과 우체국이 있습니다. 또 무인으로 운영되는 생협 편의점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3층에는 피라미드라고 불리는 삼각불 지붕의 인쇄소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신양관 우측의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중앙도서관으로 갈 수 있습니다. 중앙도서관 1층에는 도서 대출과 반납을 할 수 있는 안내데스크가 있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휴게 공간도 존재합니다. 각 층별로 계열에 맞는 책과 다양한 자료가 구비된 자료실을 이용할 수 있고 1층과 2층에서는 기존의 평범한 열람실이 아닌 완전히 창의적인 공간의 숭실스퀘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도서관 우측의 언덕을 쭉 올라가면 글로벌 브레인홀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글로벌 브레인홀은 사업행정고시반과 같은 고시연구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숭실대학교 기숙사인 레지던스홀이 있습니다. 1인실, 2인실, 4인실 등 다양한 형태의 호실이 있고 다양한 주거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보과학관은 다른 건물들과 달리 홀로 떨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1층에는 로봇팔이 커피를 만들어주는 바리스타 스마트 팩토리가 있고 지하에는 학생들이 쾌적하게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 공간이 있습니다. 정보과학관 옆에는 창의관이 존재합니다. 창의관에는 산학융합연구마을, 숭실융합연구원 등 다양한 연구시설이 있다고 하네요. 창의관 맞은편에는 전산관이 존재합니다. 전산관 내부에는 매점과 교직원 식당, 교수 연구실과 강의실이 있습니다. 전산관 옆에는 미래관이 있습니다. 미래관은 1972년 개교 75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착공된 건물로 과거에는 학생 자치활동 공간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전산관 미래관을 따라 다시 중앙광장으로 내려오다 보면 한경직 기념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숭실대학교의 채플 수업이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베어드홀 좌측에는 공과대학 건물인 형남공학관이 존재합니다. 숭실대학교의 상징과도 같은 건물로 지상 15층의 고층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에는 학생들이 휴식할 수 있는 형남홀이 있고 15층에서는 63빌딩과 한강, 남산타워까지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형남공학관을 지나 다시 정문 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안익태 기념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캠퍼스 라이프를 숭실대학교에서 실현할 수 있길 바랄게요.